눈을 감고 양손으로 따뜻하게 배를 감싼 뒤 편안하게 앉거나 눕습니다. 잠시 나의 호흡에 집중합니다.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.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. 호흡을 통해 평안함을 느낍니다. 나는 건강하고 평온합니다. 나는 내 몸이 알아서 모든 걸 잘해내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. 나는 오로지 긍정의 에너지만 내 안으로 허용합니다. 나는 내 몸에 풍요로움을 느낍니다. 우리 아기는 안전한 곳에 자리 잡고 뿌리 내립니다. 나의 아랫배 우리 아기가 자리한 곳에 긍정의 에너지가 넘칩니다. 우리 아기는 그 시기에 알맞은 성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. 우리 아기는 아주 건강하고 행복합니다. 나와 나의 몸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
내 몸은 건강한 임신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나는 우리 아기를 만나는 것에 설레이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나는 건강하고 평온합니다. 건강한 나의 아기가 나에게 와줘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나는 건강하고 평온합니다. 나는 내 몸이 알아서 모든 걸 잘해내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. 나는 오로지 긍정의 에너지만 내 안으로 허용합니다. 나는 내 몸에 풍요로움을 느낍니다. 우리 아기는 안전한 곳에 자리 잡고 뿌리 내립니다. 나의 아랫배 우리 아기가 자리한 곳에 긍정의 에너지가 넘칩니다. 우리 아기는 그 시기에 알맞은 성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. 우리 아기는 아주 건강하고 행복합니다. 나와 나의 몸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내 몸은 건강한 임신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
나는 우리 아기를 만나는 것에 설레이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나는 건강하고 평온합니다. 건강한 나의 아기가 나에게 와줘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